존버줌이지. 어, 뭐야? 어, 존버줌 아니잖아. 조질 뻔했다. 살려주세요. 나이스. 오.
살려줘.
가다 가다 가다.
아하, 살려줘. 야, 날 때리면 어떡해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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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, 오, 오.
도망가자. 나
여기 이어 좀비.
어,
내 거야.
아, 난 또, 씨.
<laughs>
아, 길쭉 마시기 아니야?
지네끼리 싸우는데?
수류탄 또 수류탄.
한명 기절.
Nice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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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Nice.
오이씨.
살았다 살았다 살았다.
아!
아! <laughs> 알트 아니 온다 왔어.
광탈.
예, 샷건. 펌프 펌프 펌프. 나이스.
나도 사건이야, 임마. 어디서 깝쳐? 어?
여기 먹자. 뭐야, 왜 여기서 내려? 저기 앞이야. 오, 미친.
여기 사람 있다.
어, 사람 있어. 어, 확인 확인 확인. 나 보여. 나도 좀 밟았네.
헤헤헤헤헤헤.
뭐야, 나이스. 나 하나는 어디 있는지 몰라.
여기 사람 있다.
여기다. 나이스.
우후.
이거
이래서 내가 여기 있던 거야. 야, 저기 사람 있는 거 같은데?
언제 오냐.
야야야.
소름 끼치네. 너 왼쪽 나 오른쪽.
340. 있어?
어, 왼쪽도 있다. 있다. 아, 미친. 안돼, 야, 연막 가야 돼, 이거나. 연막은 사프 안 되는데.
어.
수고하셨습니다.
오, 야, 나 죽겠다.
어, 오.
어, 야?
먹어. 근육 아빠 먹어, 빨리.
어, 나 이미 근육 오빠인데.
어, 그러면 이거라도 먹을래?
어, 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아! <laughs>
아!